안녕하십니까. 투뿔TV 시작합니다. 정치계에서 자살골의 정석을 보여줬던 추미애 전 장관이 최근 또 한 발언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추 전 장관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자신이 법무부 장관에서 물러난 것은 자의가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이 물러나라고 해서 타의에서 물러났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 민주당에서 특히 이낙연계에서 굉장히 반발이 심합니다. 당시 당 대표가 이낙연 전 대표였는데 그, 그 자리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그랬다고 합니다. 당에서 그렇게 요구를 한다. 그런 얘기를 추 장관이 유튜브 방송에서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또 이낙연계에서는 무슨 소리냐, 어? 본인이 그만둬놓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추 장관이 워낙 이 자살골이라든가 내부 폭탄이라든가 뭐 킹메이커라든가 이런 말을 많이 만들어낸 분으로서 또 내년에 총선으로 가는데 상당히 여러 가지 이 발언의 파장이 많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와 관련해서 우리 정치정책부의 임재석 기자를 모시고 또 한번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음,
아니, 추 전 장관이 그렇게 말을 하니까 이낙연 전 대표가 얼마 전에 귀국을 했는데 이낙연 계라고 할까요?
네. 음, 네.
이낙연 측근들이 굉장히 또 화살을 날리고 있어요.
음, 네네. 근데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추 장관은 어쨌든 자신이 섭섭한 부분을 좀 얘기하는 걸 거고, 그 얘기인 즉슨 추 장관은 자기는 굉장히 법무부 장관 성실하게 잘했다 이렇게 평가를 속으로 하고 있는데, 어, 당에서 시켜서 어쨌든 물러나게 됐다, 본의 아니게 이런 얘기 설명을 하는 거잖아요.
예. 잘했다. 예. 보이는 게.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추 장관을 이렇게 쓰려고 한, 게, 한 것이 아니었다 하면서 만약 사표를 받았다 라고 생각하면은 사실 그렇죠.
예. 음. 예. 음. 아니, 근데 저는 인사권자는 문 전 대통령이잖아요. 굳이 당에서 요구한다는 말을 그렇게 얘기할 필요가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추 장관의 성격을 이제 좀 미뤄 짐작해 보면은 순순하게 뭐 예를 들어서 아, 그 뜻이 그러시니 제가 물러나겠습니다 해가지고 조용히 이제 있을 사람은 아니다.
음. 아, 그런 사람 아니지. 음, 음,
근데 그거를 문 대통령이 알았다면은 이미 사실 알고 있을 가능성이 크고, 거기까지 내다봤다면 사실 그렇게 말하면 안 됐던 거죠.
음, 아, 음, 음. 그러니까 자기가 뒤집어 쓰지 않고 그냥 이, 이, 그러니까 당으로 이제 핑계를 대는 겁니까?
그래서 어쨌든 전체 진영 논리로 봤을 때도 사실 도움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어, 음, 음,
문 대통령이 이 인사를 원, 이 상황을 원치 않았다는 얘기, 워딩 자체는 사실 좋은 얘기는 아니에요.
음, 음, 예, 예, 예.
그래서 그렇게 보면 사실 문 대통령이 탁견이라고 할 수 있고, 그렇게 보면 이제 이 대표 측에서 나오는 그 이게 무슨 소리냐라는 반응도 되게 자연스럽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어, 어, 음, 아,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문 전 대통령이 전체 자기 진영에서 봤을 때 본인의 독단적으로 결정하는 게 아니라 진영 전체에서 이런 요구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 맞겠다.
그렇죠. 좀 더, 예.
근데 그 당시에는 본인이 자발적으로 사퇴를 한 거다. 이렇게 인식이 됐잖아요.
그렇죠. 인식이 그렇게 됐죠.
예.
예.
그런데 지금 갑자기 지금에 와가지고 아니다. 나는 물러나라고 해서 물러났다.
네네.
그리고 그 뒤에는 당대표인 이낙연 전 대표가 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낙연 대표 쪽에서는 민주당 인사들 사이에서는 추 전 장관의 발언에 대해서 또 비판적인 시각이 많아요. 조응천 전 의원이 뭐라고 또 했죠? 음.
사 일에 방송에 나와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만들기 일 등 공신이다 뭐 이런 지적했는데 사실 뭐 틀린 말은 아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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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죠.
생각해보면. 예.
전원책 변호사는 어디 방송인가 나와서 그랬다면서요, 그분도.
네.
지금 추 전 장관이 지금 나와서 저런 얘기를 하는 것은 이재명 대표의 줄을 서기 위한 것이다.
네.
그러니까 내년 총선을 바라보고 뭐 공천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이렇게 또 찔렀어요.
음. 네.
그런 건 어떻게 보세요, 임 기자님?
이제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달가워할지를 모르겠습니다.
아, 예.
이 대표가 과연 추미애 장관이 현 시점에서 등판해가지고 존재감을 떨치는 게 과연 이제 본인에게 득인가, 이건 좀 생각해볼 문제겠죠.
음, 음, 음.
예.
아, 그렇군요. 그렇죠. 뭐 득이 될까, 실이 될까?
네네.
한번 주판 한번 튕겨보겠네요, 사실은.
그, 그쵸, 그쵸.
지금 사실 오염수다 뭐다 해가지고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지금 덮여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쵸, 그쵸.
이재명 대표의 머릿속이나 민주당은 그 친명계는 어떻게 해서든지 이재, 이, 저 오염수 이 괴담을 계속 끌고 가가지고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로 관심이 쏠리는 걸 끊으려고 하는 그런 전략이 있다고 그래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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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염수 이슈가 <laughs> 끊어지면
네네.
좀 바라지 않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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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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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검찰 공화국 이 뭐 이런 프레임은 이제 계속 민주당이 해온 거기 때문에 이제 어차피 병행해 가야 될 거라서 이상하진 않은데, 이제 여태까지 이제 추 전 장관의 이제 어떤 행보를 보면 사실 이렇게 민주당에 크게 득이 된 적보다는 자살골인 적이 적지 않았기 때문에 이 대표 입장에서 굉장히 내심 불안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은 드는 거죠, 사실.
<laughs> 엄청 많았죠. 음, 음.
예.
그러니까 아, 또 추 전 장관이 어떤 자살골을 낼지 모르는데 불안하다 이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불안할 수 있죠.
아, 아 그런데 이제 국민의힘이 추미애 전 장관이 등판하면서 좀 속으로 웃을 것 같아요. 임 기자가 방금 얘기한 것처럼 추미애 장관이 자살골 많이 넣었어요, 사실.
그렇죠.
법무장관 할 때 두 번씩이나 검찰총장 지휘권을 발동을 했죠.
네, 예.
그 전에 딱 한 번, 헌정사에 <laughs> 딱 한 번 있었다고 하더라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자기가 한 일 년 남짓 법무장관 하면서 두 번이나 검찰총장 지휘권을 발동을 했잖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추윤 갈등이 막 일어나고 하니까 결국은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은 입 바른 말을 좀 많이 했거든요.
네, 네.
그러면서 급부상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건 어떻게 보면 현재의 윤석열 대통령을 있게 한 일 등 공신 중에 한 명이 문재인 대통령이나 아니면 추미애 전 장관이에요. 일, 이 등이 누구인지 모르겠지만 그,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네. 뭐 추 장관이 사실 일 등이라고 봐야죠.
네.
예, 조장, 조전 장관께서 이제 이 등이고, 예, 조국 장관께서 이 등이고, 예.
아, 일 등. <laughs> 이 등이고, 아, 문재인 대통령 한 삼 등 될 것 같은데? 아니면 발탁을 했으니까.
그렇죠. 사실 발탁한 사람도 만만치 않은데,
아, 그럼요. 아유, 이제 두, 두, 두 단계가 세 단계를 해서 서울중앙지검장을 만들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검찰총장도 두 계단인가 뭐 뛰어가지고 만들었고.
그렇죠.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지금 우파, 자유우파 사람들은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문재인 대통령은 은인이에요.
예. 아니, 근데 이제 문 대통령이 발탁한 것 자체를 잘못이냐, 인사가 실패한 것이냐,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려워요.
예. 어. 예, 예. 예.
그러니까 사실 문 대통령도 지지차, 지지층도 전혀 예측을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은 확실히 삼 등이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예, 확실히 삼 등이죠.
<laughs> 삼 등. 일 등 추미애 장관, 이 등 조국 전 장관, 삼 등 문재인 전 대통령.
예, 장관, 예. 그렇죠.
아, 예, 마-, 맞습니다. 추미애 전 장관이 그 자살골 넣은 게 이천사 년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이었다고 하, 하더군요.
네. 예, 예.
근데 그때 어떻게 이 행동을 했나요? 추 전 장관이?
그러니까 추 장관이 당시가 저도 이제 너무 그때는 어릴 때라 사실, 예, 사실 그렇긴 한데 이제 이제 요약을 해서 설명을 하자면 추 장관이 이제 그 사실은 탄핵 반대파긴 했어요.
예. 그, 아, 그런가 벌써? 아, 예. 예.
탄핵 반대파긴 했는데 이제 본인, 본인께서 이제 설명할 때는 이제 노무현 대 이천사 년 삼월 십육일이죠.
음. 어, 예.
이제 여의도 당사에서 열린 이제 회의에서 노무현 대통령 탄핵 사유는 줄이고 줄여도 책을 만들 정도로 넘친다, 이런 발언을 하면서도 이제 아 탄핵 이후에 국정 불안을 해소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리스크를 만들면 안 되기 때문에 자기는 탄핵 소추를 반대했을 뿐 탄핵 사유가 틀려서 반대한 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음. 예, 예. 예, 예. 예. 그 당시 그 추미애 전 장관이 여당이었죠, 또.
예, 그렇죠.
새천년 민주당.
네.
그죠? 예. 근데 결국 그것도 결국은 헛발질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이제 기각이 됐고 사실 선제 기각 논리도 추 장관이랑 크게 다르지도 않아요, 심지어.
헌재에서. <laughs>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그때 당시에 탄핵이라는 게 정치적 중립을 예, 위반했냐 안 했냐 뭐 이걸 가지고는 이제 뭐 그쪽도 뭐 그렇게 문제 삼지 않았는데 다만 이제 민심이 밑에서부터 올라와서 탄핵이 이루어진 것이냐 아니면 그 정치인들의 이해관계에 따른 탄핵이 된 것이냐 요거에 따라서 약간 이제 이제 민심 간의 괴리가 있었고 방금 한 뭐 그런 뭐 책으로서도 부족하다 뭐 이런 발언은 이제 민심에 가장 불을 지피기에 적합한 발언이었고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제 추 장관도 사실 삼보일배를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역사가 있죠.
그렇죠. 정치적 중립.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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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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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당시 추미애 전 장관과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굉장히 많이 부딪혔어요.
예.
뭐, 이, 이, 이런 말도 했잖아요. 윤 전 총장이 검찰총장은 법무장관의 부하가 아니다.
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죠.
그때 뭐 상당히 뭐 주먹만 안 왔다 갔다 했지 뭐 굉장히 심하게 싸웠죠.
그렇죠. 맞죠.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게 추윤 갈등이라는 말 자체를 좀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추윤 갈등 자체가 약간 정, 그 문재인 정부 시각에서 바라보는 요 워딩에 가까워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왜냐하면 이게 그 추 장관이 일월 삼일 날 이제 장관이 되는데 오 일이 지난 팔 일 날 인사단행을 하면서 윤석열 라인을 다 학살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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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서른두 명의 이제 인사 검사장급이 좌천이 돼요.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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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얘기인 즉, 그 얘기인 즉슨 이제 정치적인 논법으로 보면 이제 추 장관이 카리스마를 보인 거죠.
맞아요. 예.
내가 너네 사람 다 자를 수 있어.
음, 음.
딱 이게, 이게 딱 이게 영을 세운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게 이제 민주당의 원래 논리, 그러니까 검찰의 중립성을 존중해줘야 된다 라고 외쳤던 거랑은 완전 상반되는 논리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사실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총장으로 하여금 이제 조직에 충성하는, 사람에 충성하지 않고 조직에 충성하는 모-, 모습으로 비춰지게 한, 한 측면이 분명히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계속 갈등이 시작되면 사실 추 장관 같은 경우는 이제 멈, 너무 멈추지 않고 다이렉트로 달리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걸 생각할 시간 안 준 거죠, 사실.
아, 예, 예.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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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속 핍박받는 쪽은 윤, 윤석열 총장 쪽이다 가 되면서 이제 계속 그런 생-, 인식이 굳어지도록 만든 그런 부분이 사실 어떻게 보면 추 장관이 윤 대통령 만든 일 등 공신이라고 할 수 있는 가장 결정적인 요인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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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그 이슈 초점이 이제 맞춰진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추 장관이 계속 그렇게 하는데도 문 대통령도 아무런 제스처를 취하지 않으니까 그게 이제 아, 문 대통령도 어느 정도 추 장관이 하는 거를 용인해주고 있고, 근데 그런 측면에서 바라보면은 문 대통령도 검찰의 중립성이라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대체 검찰의 중립성을 요구한 것인가 라는 의식, 의구심을 사람들한테 불러일으키게 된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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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이 본인이 정, 검찰의 중립성을 얘기했지만 행동으로는 그렇게 안 보여주니까 하지 않습니까?
하지 않았다. 예.
그리고 또 추 전 장관이 정, 지금은 이제 좀 뭐 원내지만 원내 있고 대표하고 그럴 때는 김해 노무현 전 대통령 사, 저 묘소를 많이 찾았어요.
예. 예, 그렇죠.
어, 뭐 절도 하고 막 그랬잖아요.
맞죠, 맞죠.
결국은 이 탄핵에 찬성했던 그런 원죄를 씻기 위한 그런 정치 제스처였지만, 근데 그걸 보고선 좀 표리가 부동한 사람이다 이렇게 뭐 얘기도 많이 했고요.
음, 예.
그러고 나서 이제 법무장관 하면서 우리 윤석열 그 검찰총장을 대통령으로 만든 거, 그죠?
네.
뭐 여러 가지 헛발질이 있는데 또 헛발질이 뭐 또 있잖아요. 뭐 그 드루킹, 도, 그러니까 드루킹 문재인 대통령을 곤혹에 빠뜨리고 김경수 전 지사를 완전 정치 생명 끝났다고 봐야 되겠죠.
드루킹을 이제 수면에 끌-, 끌어올려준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김경수 전 지사는 도, 복권은 아직 안 됐잖아.
뭐, 예, 사실 근데 야권에서는 사실 항상 얘기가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뭐, 뭐 끝났다 이렇게 단정 짓긴 좀 어렵고.
그렇죠. 예, 예, 예. 예. 드루킹 이제 수사가 그렇게 시작이 됐는데 그게 어떻게 시작됐죠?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그게 뭐 추 장관이 예측을 할 수는 없었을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뭐, 예.
그렇죠. 아니, 자기가 의도한 거 전혀 아니에요.
예, 예.
어, 어, 엉뚱한 대로 공이 튀어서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이제 국정원 댓글 뭐 이런 것처럼 이제 보수의 공작 이제 이런 의심을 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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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런데 이제 까보니까 이제 아니게 된 거고, 예. 그게 사실 굉장히 직격타일 수밖에 없었던 게 이게 문재인 정부 초기였거든요.
예. 아, 참 직격탄이었어요. 그렇죠. 이천십팔 년이죠.
네, 문재인 정부 완전 초기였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가 초반에 순항하는데 어려움을 준, 부담을 지어준 사실 사건이, 사건이죠. 대표적인 사건이죠.
맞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 이거 이제 잠깐 그, 새끼를 빠지면 말씀 나누, 나온 김에 김경수 전 지사 그 기소장에 보면 문 전 대통령도 언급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후속 수사나 이런 건 어떻게 돼가는지 혹시 아세요?
네네. 네. 네. 네.
지금 중단된 거나 아니면 이게 사건이, 사건이 종결됐나요?
저는 종결로 알고 있긴 한데, 네네.
아, 종결로? 아, 아. 그러면 윤석열 정부 내에서 드루킹 사건은 일단은 된 건가요? 그렇게, 어, 일단락 된 거다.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 들어서기 전에 이미 일단락을 된 거고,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 근데 파기도 좀 애매한 게 이제 파서, 파서 문 대통령이 직접 지시했다 뭐 이런 걸 사실 완벽한 연결고리를 찾아서 이제 막 하긴 쉽지 않, 않은데 이제
아, 예. 음, 그렇죠. 뭐, 저 정황상은 굉장히 이 연결이 좀 되는데, 정황상으로는 확증이 없으니까.
네네. 그렇죠. 이제 근데 이제 무리하게 수사 시작해 재수사하고 뭐 이랬다가 나중에 아무것도 나온 게 없으면 이제 사실 비판을 피하기 쉽지 않겠죠.
아, 예, 예. 예, 예. 하여튼 추미애 전 장관이 이젠 정치적인 발언을 많이 하겠죠? 아, 어떻게 보세요?
아무래도 예, 좀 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예.
계속. 예, 예. 뭐, 이제 구 개월 정도 남았는데, 총선. 아까 우리 임 기자가 말씀하신 것처럼 과연 추미애 전 장관이 이렇게 등판을 해서 발언을 함으로써 민주당이 선거에서 유리할 건가? 아니면 정말, 어? 또 자살골이 될 건가? 이건 아직 모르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죠?
예.
예. 하여튼 앞으로 계속 좀 취재를 해가지고 소식 좀 보내주시, 저기, 예, 전해주십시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예, 어, 오늘은 그 추미애 전 장관이 갑자기 등판해서, 어, 정치판에 새로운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데에 대해서 우리 정치부의, 정치정책부의 임재석 기자와 말씀 나눠봤습니다. 그 추미애 전 장관은 사실 뭐 대단한 커리어를 가지고 있는 정치인입니다. 어, 법무장관의 오선 의원에 내년에 만약에 총선에 나오면 육선이 되는데, 하여튼 또 이 고정 지지자들도 상당히 많아요. 여성 정치인으로서 이 선이 굵은 건 사실인데, 근데 발언에서 이상하게 의도하지 않았지만 굉장히 자살골 또는 내부 폭탄 이런 발언을 많이 합니다. 하여튼 어쨌든 에, 추미애 전 장관이 앞으로 정치판에서 어떤 활약을 할지 기대됩니다. 아, 이상 오늘 투뿔TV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